경주에 놀러 갑니다. 벚꽃이다, 벚꽃. 어? 날씨가 엄청 좋아요. 에스알티. 어? 크리스피 크림 있어. 근데 어디서 파는지 어디서 파는지 좀 알아보고. 짠! 저희는 지금 신경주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이제 어, 황룡, 황룡 아니다. 어, 황리단길, 황리단길 쪽으로 가는 버스를 지금 타러 갈 겁니다. 오늘 저 이렇게 커플룩 입었다고요. 커플룩 입었다고! <laughs> 여기서 아무 버스나 타도 돼.
아, 그래?
응. 사람들 많이 타는 거 타면 돼. 간다. 저희는 아까 여기 카페에다가 짐 보관을 하고 이제 대릉원 쪽으로 이동을 할 거예요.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모자도 썼습니다. 눈부셔가지고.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그치?
너무 좋아?
응. 감사합니다. 예.
여기 화장실 같지?
그래 보이나? 우와, 예쁘다.
예쁘지?
<laughs>
잘 나오네.
목련이야. 천마총으로 가자. 우리도 여기서 하나 찍어야겠다.
와, 눈비.
봄이라 사람이 엄청 많아요. 신기하다, 그치? 배롱나무래. 붉은 꽃이 백 일 이상 핀대. 그럼 이게 백일홍인가?
노잼.
아니야! 노잼!
<laughs>
이거야, 잼한 거 아니야. 와, 저거 봐. 저 목련 진짜 풍성하다. 저기 사람 줄 서 있어.
아, 그러네.
여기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찍지 못하겠어요.
네, 다. 너 떴어, 뜨기?
안 떴어.
어?
경주월드.
날씨 좋다.
어, 너 되게 이쁘게 나온다. 되게 젊은 청년 같아.
저기 봐, 저기 벚꽃.
어, 가볼까? 우와, 벚꽃이다, 벚꽃.
어, 저기 옆으로 걸어가네.
지금 이렇게?
나도 때는 손을 잡고 들을 수 있을까?
천마총이라는 곳입니다. 와, 이거 봐.
맞잖아.
칼도 있다. 와. 이게 바로 황남대총이에요. 짜잔. 너도 나중에 죽으면 나랑 이렇게 붙일래?
No.
감사합니다. 가자. 어, 무거워.
하나는 포장할까?
그럴까?
하는 거예요?
짠, 저희는 두 번째 코스로 첨성대를 왔습니다. 이제 조금씩 날씨가 추워지고 있어요. 사진 한 장 찍을까? 가보고 싶어? 그래, 가보자. <laughs> 간월성. 짜잔, 여기는 월정교라는 곳이고 야경이 정말 멋진 곳이래요. 밤에 와서 보면 더 예쁘겠죠? 우리 저기 가볼래? 지금 동궁과 월지 관광소에 왔는데 지금 여기가 파란색으로 공사 중이어서 따로 가까이 가서는 못 보고 주변만 이렇게 둘러보려고 합니다. 지금은 공사 중이라는 거.
자,
여기 시조한수 읊어야겠어.
팔월이 살월이 났다.
청산에 사흘이었다. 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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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얄라 셩 얄라리 얄라.
얄라리 얄라.
여기 딱 찍으라고 이렇게 돌도 해놨어. 어떠하니야?
나쁘지 않네.
내 시조 한번 읊어보겠다. 비와이 가라사대.
비와이 가라사대.
여기 안 이뻐 그래서.
뭐라고?
가자. 여기가 경주, 경주 사는 동생이 추천해준 집이어서 여기로 갈 겁니다. 짜잔, 대화만두. 회사 동생이 추천해주셔서 왔는데 이거 하나 시켰어요. 우와. 고기만두 네 개랑 새우만두 세 개. 음.
그
이제 일 일차 일정을 거의 마무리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일본 버스.
<laughs> 소리가 뭔데? 또 인기가 찾아왔으면 좋겠어. 음. 매운 등갈비찜.
맞아요.
지금 이벤트 중이라서 한 잔에 오백 원인 막걸리도 있습니다.
오.
일단 이건 곤드레 밥이고요. 이제 거의 다 익었다.
음. 음.
감사합니다. 와, 이거 진짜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네. 예쁘다, 여기. 우리 숙소 옆에 이렇게 벚꽃나무도 있고. 들어가자, 우리 숙소로. 와, 예쁘다. 그냥 예쁜데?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보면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저희는 오늘 저희가 묵을 숙소에 도착을 했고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도보로 오셨어요?
네.
복귀를 누르면 사다 문이 열려요.
아,
아.
들어가시고.
예약한 숙소야.
오호, 깔끔하네.
어때? <laughs> 관광지에서 어, 쉽지 않은 일이라고. 깔끔하지, 그리고? 짜잔. 정말 이 벚꽃 성수기에 예약이 어려웠거든요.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짠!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사십구 분이고요. 여행만 오면 일찍 일어나는 버릇이 있어가지고 지금 일어나서 산책을 하고 있는데 벚꽃이 너무 예뻐요. 와, 진짜. 그냥 이렇게 걸어가기만 해도 다 벚꽃인 거지. 벚꽃길을 쭉 따라오면 십 분, 십 분? 십 분 정도 걸으면 스타벅스가 있거든요. 스타벅스. 사람들이 엄청 많이 사진을 찍고 있는데 여기는 보문정이라는 곳입니다. 교복 대여. 안녕하세요. 아니요.
예약하셨나요? 네.
이게 그거래. 그 뭐지?
상황이고?
어, 그 있잖아.
이게 뭐야?
짜잔. 저희 교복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샘플이 있나봐.
응.
의상 반납하는 것도 있네. 어, 여기도 있다. 일로 와봐. 저희 교복 입었어요. 이제 경주월드로 갑니다. 예.
좀만 더 없지?
아, 짠. 교복 입었어요.
음, 여기는 경주월, 경주월드였습니다. 아, 날씨가 엄청 엄청 좋고요. 너무 좋아. 경주 월드라고. <laughs> 예. 어? 짠! 내 짝꿍을 찾았다고. <laughs>
네, 환불하셔가지고 삼만 사천 원 결제할게요.
짠! 저희는 오늘 경주월드에 간다고요. 예.
네. 할 수 있습니다.
<laughs>
아, 예.
쿨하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짠! 경주월드!
어,
<laughs> 아, 너무 잘 만들어놨다. 진짜 동화 속 세상에 온 것 같잖아.
여기가 진짜 잘해놨대. 디테일하게.
음, 어머. 저희는 드라켄 밸리를 가고 있어요. 나 너무 무서워. 나 처음 타보잖아. 어, 너무 무섭다.
재밌었어?
재밌었어. 별로 무섭지 않았어. 난 놀이기구를 잘 타는 편인 것 같아. 음, 뭐 하나 먹을까?
파이톤. 아, 그래, 그래. 절로 가자.
그럼 파이톤 쪽으로 가서 먹자.
그래. 야, 어디, 어디, 파이톤 쪽으로 가려고.
드라켄 재밌어요. 터키 아이스.
우리 돌아가네.
어, 돌아간다고? 미친 거 아니야? 돌아가? 미쳤어.
온다, 돈 간다. 좋은데, 그만.
닭꼬치. 어때?
음.
맛있어? 이거 이름 뭐였지? 아까 봤는데.
나라라 붕붕.
나라붕붕이라고? 아, 벚꽃 예쁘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거북이 마법사 부기가 선장으로 있는 문나이트 세일입니다.
문나이트 세일.
달빛으로 하늘을 나르는 마법의 별.
에? 끝났다고?
어, 너무 빨리 날아서 어지럽죠? 지금부터는
아, 너, 아, 뒤로!
아, 뒤로.
안전.
우와!
오.
관람차 또 타줘야 돼. 핑크색이야.
바람이.
그래, 내가 더 추우면 못 탄다 그랬잖아. 와, 저기 벚꽃길 완전 예쁘다.
아니 이거 지금 뭐 저게 뭐야 도대체? 그지?
맞아. <gasps> 우와, 줄 더 길어졌네?
줄 많이 길어졌어?
어, 여기, 여기까지 섰어.
무겁다?
그러니까 이게 진짜 오전에 타야 되나 봐, 자기야.
아, 그러네.
오전에 우리 탔을 때는 그래도 이십 분이면 다 탈 것처럼 보였는데.
음.
안녕, 경주월드. 끝. 안녕. 짜잔, 저희는 지금 황룡원에 왔습니다. 이렇게 갈 거예요. <laughs>
아, 야. 아,
계속 걸어다녔더니 다리 아프지? 아, 오늘 저희의 두 번째 숙소는 짜잔, 삼백육 호를 주셨어요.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 문이 좀 무겁네? 따라라라란. 짜잔, 깔끔한 숙소입니다.
아 진짜 지금.
<laughs> 어제 방이랑 좀 완전 다르지? 헐, 황남빵 view야. <laughs> 황남 브레드.
와.
고생했어. 좀 쉬자. 쉬었다가 저녁을 먹으러 가자. 감사합니다. 귀여워. 너야. 네 다리. <laughs>
오. 냄새 좋아.
우리의 마지막 경주의 밤을 위하여.
오.
맛있지?
음.
맥주 슬슬 들어가겠다.
그러니까.
음. 나 하얼빈 처음 먹어보거든.
그래?
응. 시간은 여덟 시, 여덟 시 일 분이고요. 그러니까 제가 오늘 묵었던 숙소고, 숙소 바로 옆에 황남빵 파는 곳이 있는데 어제 보니까 너무 줄을 많이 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에 바로 사다 놓으려고 지금 일찍 일어나서 바로 왔습니다. 제가 여덟 시 오 분에 주문을 했는데 주문하면 바로 이렇게 대기 시간이 삼십 분 있대요. 짜잔! 이렇게 옥상에 이렇게 view가 있어요. 짜잔! 대릉원 view.
몇 번이세요?
이십오 번.
이십오 번은 아직 안 불렀어요. 이십삼 번 나가세요. 조금 기다려주세요. 음. 두 개 나오면 바로 드릴게요.
네.
우선 일 호 한 통 먼저 드릴게요.
네. 짠. 짜잔. 음, 황남빵. 바로 나왔으니까 엄청 맛있지 않을까?
이것이 바로 황남빵.
그렇지. 황남빵. 먹어보자. 오, 뜨거워. 짠.
어우, 뜨끈뜨끈하게 맛있네.
우유랑 먹어. 이거. 시원한 우유.
고마워. 음.
음, 맛있는데?
한 개.
천원.
하나. 이만 이천 원이야?
응.
음.
조리김밥에 김밥을 포장하는. 이 색깔이 멋있다.
여덟 줄이죠. 두 줄. 제품 여덟 줄이 되죠.
음, 조리김밥 샀습니다.
Welcome to 황리단길.
황리단길. 그렇지. Welcome to 황리단길.
출발.
약간 황리단길로 가봐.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
오늘은 경주 여행 마지막 날이고요. 지금 김밥을 사서 이번 여행의 마지막 목적지. 제가 카페를 한 군데도 안 가가지고 카페로 가려고 합니다. 자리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 저쪽으로 가야지 나올 것 같은데.
가볼까?
어. 응, 지금.
아, 아, 여기 한번 보고 갈래?
응. 아, 여기네, 올리브?
아, 여기. 어? 뒷문인가 봐.
그러네.
<laughs> 여기서 사진 찍고 가자.
일로 가야 된다.
야, 예쁘다. 올리브. 여기도 되게 예뻐. 예쁘지 않아? 사진 한 장 찍어줄래, 이쁘면? 그치? 우와, 예쁘다.
그러게 되게 이쁘게 돼 있다.
이건 판매용 아니래. <laughs> 귀여워. 짜잔. 한 줄씩도 팔면 좋을 텐데.
그러게.
어, 그걸로 먹는 거야?
<laughs>
짠! 신경주역에 도착했습니다. 경주여행 끝. 안녕.
이 영상의 모델께서는 여행이 끝났다고 하지만 저는 여행이 끝나지 않았어요. 저의 여행은 계속되고 있답니다. 이 카메라가 꺼질 때까지.
뭐라고 하고 있는,
모든 남편과 남자친구분들께 경의를 표합니다.
뭐라는 거야?
<laughs>